오늘도 성령의 아버지 함께 하셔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믿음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때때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아버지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 주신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 앞에 세우고자 우리의 영혼을 가다듬어 보지만 매일 번번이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 행위와 아버지여 또 실망하는 모든 모습들을 주님께서 지켜보시는 가운데 또 한 주가 지나고 주님이 나를 맞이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결단이 허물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새롭게 다짐하는 모든 다짐마다 아버지 영광과 나라를 위한 소망에서 뜻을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세계 만민을 또 다스리시는 아버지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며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 뜻을 이루는 자녀들아 바라보실 주님, 참으로 아버지의 기쁨조로 주님의 영광을 위한 나라의 소망을 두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 앞에 참으로 흠없고 탈없이 주님이 뜻하신 계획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조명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과 함께 오늘 이 하나님 아버지 성전에서 모여 우리가 또 한 주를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은혜 속에서 살아가고자 합니다. 아버지여, 주시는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겨듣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과 나라를 위한 큰 소망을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바라보는 이 심령 영혼 영혼들마다 아버지의 각자의 마음 안에 두신 그 소망의 길을 바라보게 하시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단위에 세우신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신 그 은혜의 길이 참으로 신문막측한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깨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한 나라에 위한 큰 소망 위해서 전 세상이 어둡고 저 이 세계가 혼탁해지고 있지만 아버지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앞에서는 다 없는 그 능력과 은혜가 주시는 그 권세와 권능으로 말미암아 세워지고 있음을 참으로 감사하며 바라봅니다.
아멘.
아버지여, 오늘도 이 권능의 활동을 통하여 주님 주신 은혜의 길이 참으로 막연하게 드러나 우리가 아버지여 끌리듯이 믿음 안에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흠뻑 젖고 젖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의 길에 참으로 감사하며 다가갈 수 있는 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만민, 세계 만민 모두 주님을 사랑하는 백성들로 정화시켜 주시고 그 어두운 세상과 타락한 모든 자의 마음, 심령, 영혼마다 아버지 조명의 은혜 안에 같이 함께 아버지여 협력하여 선을 이루며 믿음의 경지를 열어갈 수 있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여, 이 믿음교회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조명하신 은혜 속에서 수십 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 다짐하고 또 결단하고 또 영혼들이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젖어 살아온 세월들이 많고도 긴 세월들이었습니다. 아버지여, 김둘선 목사님을 통하여 이곳에 전진의 태세를 세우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과 말씀의 은혜의 길을 처럼 닦아주셨으니 감사가 넘치나이다. 아버지, 오늘도 이 거룩한 말씀들을 통하여 새롭게 정화되는 저 영혼들을 함께 받아주시고 주의 기쁨과 영광을 위한 삶의 길에 그 모든 뜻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온 세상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며 아버지의 각 나라와 세계를 향하여 주님께서 주의 장중에 품어보지 못한 백성들을 안타까이 바라보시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더 많은 나라가 형성되고 더 많은 나라를 통하여 확장되기를 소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오늘도 곳곳에 배치되고 곳곳에 주님 주신 사명과 은혜의 달란트를 통하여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경지를 열어갈 수 있는 온 세상에 주님 인도하시는 은혜와 영광의 길이 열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아멘. 아멘.
선교의 기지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조명하시는 주님 은혜로 말미암아 어렵고 참으로 험난한 이 세상에서 굶주린 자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과 말씀 속에서 허덕이는 자 없도록 주여 아버지의 말씀이 전 세계로 선포되고 또 아버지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오늘도 각 사람 각 사람 마음 마음마다 다 주님 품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열어주시고 오늘도 선교의 기지에서 수고하고 고생하는 선도, 선교사들과 믿음의 뜻을 세워가는 수많은 주의 종들을 조명하여 주시사 아버지 영광과 나라 위한 큰 뜻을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믿음교회 주님이 참으로 예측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시며 오늘까지 성장해 주셨사오니 더욱더 바라는 소망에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믿음교회가 더욱 성장 만발하여 아버지 나라를 위한 척도와 길을 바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사 아버지 영광 나라를 우리 입으로 선포할 뿐만 아니라 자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아멘.
언제나 조명하시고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하여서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주시는 말씀 목사님 입술을 통하여 아버지여 참으로 선포될 때 성령님 은혜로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시사 살아서 운동력 있는 말씀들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비일비재하게 믿음을 결단하고 늘 새로운 마음가짐 우리가 새겨보지만 아버지여 때때로 허물어지는 저희 믿음들을 오늘은 각성하고 다가오는 백성들을 통하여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갈 수 있도록 그 강도와 깊이를 더욱더 깨달아 인치시켜 주시고 아버지의 뜻과 사랑의 소망의 길이 활짝 열려주시는 오늘로 통하여 아버지의 영광의 아버지의 주의 몸된 교회로서 세워주시옵소서. 늘 사랑하고 앙망하는 자들을 기뻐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